네, 수행 잘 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12연기에서 접촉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수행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호흡하면서 배의 오르내림을 관찰하면서 이제 온몸에 이제 통증을 관찰하는 경우인데, 통증이 이제 감촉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오래된 분도 이제 오래 앉아 있으면은 이제 무릎에 고통이 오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10분도 안 돼서 고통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무릎의 통증을 알아차림. 통증 알아차릴 때면 그 통증의 변화를 보면 됩니다. 또 발목의 통증을 알아차림, 골반뼈의 통증을 알아차림, 어깨가 무거워짐을 알아차림, 양쪽 어깨의 통증을 알아차림, 3, 4의 반복함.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처음 수행하러 와서 처음 하시는 분인데, 아프니까 온몸에 이제 사지에서 막 통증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몇 분은 괜찮은데 그 숙달이 안 됐으니까 양팔이 가벼워짐을 알아차림, 어깨가 아프지 않음을 알아차림. 이제 알아차리니까 이번 집중력이 좀 좋아서 금방 이 통증이 사라지면서 사라지는 것을 이제 관찰합니다. 양쪽 다리의 통증이 없어짐을 알아차림. 양쪽 다리와 엉덩이 눌림을 알아차림. 이 통증이 없어졌을 때는 또 마음이 기쁘니까 기쁜 마음도 알아차려야 돼요. 그때 마음에서도 또 감촉이 있습니다. 감긴 두 눈 앞으로 약간 밝은 색의 막이 펼쳐짐을 알아차림. 이때는 이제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 좋은 것도 알아차려야 돼요. 온몸이 가볍고 시원해짐을 알아차림. 두 눈 미간 사이에 힘이 들어가 있음을 알아차림. 기분 좋은 희열을 알아차림. 흥분된 마음을 알아차림. 기분 좋은 현상이 사라질까 하는 두려움을 알아차림. 오랜 시간 현상을 느끼고 싶은 욕심을 알아차림. 이런 것이 삼매라는 것일까 하는 흥분을 알아차림. 현상이 흔들림, 선명하는 것이 조금 흐려짐에 불안한 마음이 일어났다. 이것을 알아차림. 다시 배의 오르고 내림을 알아차림. 배의 오르고 내림을 알아차림을 챙기는 것과 그것이 효과가 좋다는 것을 알아차림. 흔들리던 현상이 다시 안정됨을 알아차림.
편안함을 알아차림. 주위 소리가 귀에 거슬리지 않게 들림을 알아차림. 처음에는 이제 소리가 거슬리는데 이렇게 마음이 안정되니까 집중이 잘 되니까 이제 거슬리지 않습니다. 현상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 불안한 마음을 알아차림. 희열을 만끽함을 알아차림. 흥분된 마음을 알아차림. 이런 느낌이 처음인 걸 알아차림. 흔들리는 현상을 알아차림. 다시 되돌리고자 하는 욕심을 알아차림. 될 듯 말 듯 어려움을 알아차림. 네, 이렇게 또 이제 주위에 새소리가 들리고 시끄러움에 화가 남을 또 알아차림. 네, 이렇게 이제 계속 알아차리다가 또 팔다리가 편안하고 알아차림을 계속하는 동안 귀밑 근처와 목 뒤 쪽 부위가 무언가 무겁고 답답하고 팽창하는 느낌을 알아차리고 온몸이 가벼워지면서 상쾌한 을 알아차림. 예, 이렇게 이제 느낌 위주로 이제 알아차림 할 때 그 느낌이 올 때는 감촉이 있어야 옵니다. 지수화풍의 감촉, 아니면 소리가 들릴 때는 귀에서 감촉, 즐거울 때는 가슴에서 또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촉. 예, 그 감촉에 이제 수행을 오래 하신 분들은 감촉의 생멸 사이에서 또 그 일어나는 원인을 볼 때 12연기 이제 관찰이 이어집니다. 네, 우리는 지금 12연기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리고 수행하는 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상유따 니까야에서도 부처님은 삼세제불이 모두 12연기 관찰로 깨치셨고, 또 수당가에서 이미 12연기 순간 역간이 되어야 되고, 이제 완벽하게 되는 것은 아란이 가야 되겠죠. 예, 또 12연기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한테 가서 또 배우라고 그런 이제 구절도 나옵니다. 예, 이제 12연기에서 무명행, 식, 맹색, 육입까지 하고 이제 촉에 이제 우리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무명은 그 고집멸도를 모르는 거. 그러니까 오온이 일어날 때 오온 각각에서 그 생멸과 생멸 원인과 생멸이 멸한 자리를 모르는 거, 또 전후를 모르는 거, 인과를 모르는 거, 이것도 전부 다 무명이고, 또 모른다는 사실도 모르는 것도 이것도 무명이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했듯이 사실 우리가 100% 아는 것은 없잖아요. 지금 서양에서는 물질의 본질도 아직 완전히 규명 못하고 있는데 마음의 본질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자체를 이제 모르면서 자기가 믿는 종교나 자기가 갖고 있는 주장이나 논리를 완전히 다 안다고 이렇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100% 아는 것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생멸하는 식, 그러니까 연기라는 것은 홀로 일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전부 다 우리 생각이 일어날 때, 감정이 일어날 때, 몸이 일어날 때 지수화풍이나 이 감각도 전부 다 대상과 더불어서 같이 일어납니다. 같이 일어나고 이것을 바라보는 알아차리고 비추어보고 알아차리는 마음이 따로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체를 완전히 이제 밝히는 작업만 남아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일어나고 생멸하는 감정이나 식이나 의식, 몸을 이제 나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수행자는 이것을 비추어 보면서 알아차려 나갈 때 이 자체가 몸이나 감정이나 의식이나 생각이 내가 아닌 것을 이미 관찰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벌써 무명이 녹기 시작합니다. 무명이 이제 이런 오온, 뭔가 마음이나 이 감정이나 생각 이것을 이제 나로 착각함으로 해서 그걸로 인해서 더 행복을 취하고 하는 욕망이 일어납니다. 갈애. 그것이 이제 행위고, 그것이 일어날 때 이제 식, 그 무의식의 식, 식이 이제 일어날 때는 우리가 또 몸하고 감각하고 그 상행이 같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하면서 판단 분별하면서 접촉하면서 이제 감각을 느끼고, 감각을 느낄 때는, 감각이 일어날 때는 더 좋은 감각을 이제 취하를 합니다. 그것이 갈애입니다. 갈애가 일어날 때 이제 갈애가 더 좋은 감각을 취하를 할 때 이제 집착하게 되고, 집착하는 것이 이제 강하게 의도할 때 그것이 이제 존재가 됩니다. 존재가 있을 때 이제 우리가 태어나게 되고 이제 생로병사를 계속 이제 반복합니다. 그것이 이제 몸을 바꿔가면서 하는 것이 생사하고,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수없는 또 생각들이 이거 생멸합니다. 이것도 이제 그 현재 살아있는 동안에 또 생로병사입니다. 이것을 이제 관찰하는 방법을 그 무명행식 이렇게 이제 오면서 관찰하는 방법도 있고, 또 지난 시간에서는 아비담마에서 우리 생각이 일어날 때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오식이 일어날 때 바방가가 이제 우리가 죽기 직전에 어떤 그 살아오면서 강한 이제 업의 표상을 갖고 뱃속에 들어갔을 때를 이제 재생연결식이라 하는데, 재생연결식 그 다음 일어난 것이 바방가입니다.
그 바방가하고 우리가 색성향 미촉법에서 일어나는 육식이 계속 반복되면서 우리 이제 생이 유지됩니다. 그 바방가에서 소리가 들릴 때 그쪽으로 향하는 오문전향, 또 소리나 보는 그 식이 일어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조사하고 결정하고 자와나에서 이제 선업 불선업이 이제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등록하고 또 이제 바방가하고, 이런 이제 물질이 한번 일어날 때 마음은 의식의 흐름은 17번 그 생멸합니다. 생멸하는 이 각각의 오온이 다 있어요. 그것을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이것이 이제 굉장히 복잡한데 자꾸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구구단 외우는 것보다 쉽습니다. 자꾸 이제 하고 이해하게 되면은 이제 그 각각에서 그러면은 그 수상 그 행위 날 때 수가 일어날 때는 촉이 있어야 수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오온에서도 이제 수를 이야기할 때는 그 촉이 포함된 그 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촉을 관찰할 때는 그 17 마음의 그 진행에서 이제 각각에서 이제 촉을 관찰할 수가 있고, 또 운명은 누가 만드는가, 거기에 빠릴레카 경에서 그 부처님이 어떻게 하면은 이 망상을 끊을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빠릴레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이제 부처님이 이제 그 숙명통으로 아시고 이제 그 설명하는 것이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나라고 할 때 물질을 나로 여기지 않아도 물질을 나의 것으로 여긴다. 그렇게 여긴 것은 행위다. 그 행성은 무엇을 원인으로 하는가 했을 때 이제 무명에 다 생겨난 감수에 접촉되면은 이미 여기에 무명에 접촉됩니다. 무명에 닿아서 무명촉이 나와버려요. 그래 촉에도 무명촉이 있고 그 다음 가래가 생겨나고 그것이 행성이 생겨난다. 이 행성을 나로 보는 거예요. 또 물질이나 감각이나 수상행식을 나로 보지 않더라도 거기에서도 무언가 영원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있다는 그 영원주의, 이것이 나이고 이것이 세상이고 죽은 후에 항상 하고 견고하고 영원하고 불변하게 존재할 것이다 하는 영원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아트만, 또 신이 창조했다는 영혼, 또 자이나교에서 말하는 그 물질이 아닌 그 어떤 지바, 그 영혼, 심장 속에 있다는, 그런 이제 영혼주의에 빠진다. 이 영혼주의에 빠진 것도 이제 업이다 이거예요. 이것도 이제 행성인데 이것도 무명에 대한 다 생겨난 감수에 접촉되면 갈애가 생겨나고 그것에 행성이 생겨난다. 이 행성을 이제 또 이제 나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존재 이 자체가 업입니다. 업 이 자체는 과거에 지나간 그 자기 고정관념이나 무의식의 기억이나 경험들입니다. 그때도 제가 한 말씀 드렸지만은, 어떤 토론에서 논어에서 그 어떤 교수는 논어에서 천을 그 우주적인 법칙이라 보면은 종교 지도자 그분은 하나님이라 그러고, 그런 것이 이제 행성인데 이 행성이 과거에 있는 업입니다. 또 우리가 열반이라 할 때도 북방에서는 깨닫고 나면은 현실 이 자체가 열반이 되는데 남방에서는 열반과 현실을 분리합니다. 이런 것도 열반을 보는 순간에 이렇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체험으로서 12연기 순간 역간이 완전하게 안 돼도 수단과의 12연기 순간만 역간에 대해도 이런 의심에서 벗어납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는 영혼주의 아니면 허무주의, 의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때 이제 촉의 범위고 이렇게 광범위해요. 마음에 17행에서가 또 촉이 있고 또 무명촉이 있고 또 이제 니까야에서는 이때 이제 초기를 할 때는 우리가 색성향 미촉법 안이비설신이 우리가 지금 소리를 들을 때도 귀하고 소리하고 부딪혀야지 그 소리 듣는 식이 일어나잖아요. 이때도 이제 촉이 있습니다. 그리고 볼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앉아 있을 때 엉덩이가 의자에 닿아 있을 때에도 이제 엉덩이와 바닥과 이제 부딪힐 때 촉이 있어야지 그 촉식이 일어납니다. 생각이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의 대상이 있고 생각하는 주체가 이렇게 부딪혔을 때 이제 의식이 일어납니다. 이제 관찰이 깊어지면은 볼 때, 들을 때, 생각할 때, 요 네 가지가 동시다발로 일어나는 것이 이제 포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 변화를 볼 때 우리가 이제 그 무상고 무아를 더 깊이 보면서 우리의 그 수행이 더 깊어집니다. 그렇게 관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생각하는 이 감촉의 유혹에 못 벗어나고 감촉에서 일어나는 그 갈애의 그 욕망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것이 윤회입니다. 윤회가 다른 것이 아니고, 그 자타가에서 나오는 그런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 무둘라카나라는 그 본생경에 의하면은 그 보살은 한때 그 은둔자였을 때 공양하기 위하여 왕궁에 갔었습니다. 그는 신통력이 있었기 때문에 공중에 날아갔어요. 은둔자가 갑자기 나타나자 깜짝 놀란 왕비가 황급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바람에 그녀의 옷이 흘러내렸어요. 반나체가 된 왕비의 몸이 즉각 은둔자에게 오랫동안 잠복해 있던 성욕을 자극했습니다. 우리가 보는 순간에 촉감이 좋은 것이 나면 무의식에서 좋은 것 쪽으로 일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보는 순간에 이 사띠를 놓쳐버리면 그렇습니다. 알아차림을. 은둔자는 음식을 전혀 먹을 수 없었습니다. 신통력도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걸어서 숙소로 돌아간 그는 욕정과 열정의 불로 괴로워하며 누워 있었습니다. 이제 상사병이 걸린 거죠. 사건의 전모를 파악한 왕은 은둔자가 언젠가는 평정심을 회복하리라 확신했기에 왕비를 은둔자에게 바쳤습니다. 왕은 은둔자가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라고 왕비에게 엄밀히 지시했습니다. 참 왕이 대단한 분입니다. 왕비를 데리고 은둔자는 왕궁을 떠났습니다. 대문 바깥으로 나오자마자 왕비는 왕에게 가서 집을 요구하라고 은둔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낡은 집을 받았지만 다시 가서 자기 기르고 대소변과 쓰레기를 버리는데 사용할 바구니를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필요한 물건을 요구하기 위해 왕에게 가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왕비의 요청에 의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가지 집안의 자비를 하느라고 기진맥진했지만 은둔자는 아직도 욕정과 열정에 휩싸여서 이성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시킨 일을 모두 다 한 다음에 은둔자는 쉬기 위하여 왕비 근처에 앉았습니다. 그러자 왕비는 그의 수염을 확 잡아당기면서 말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열정과 갈망을 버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은둔자였음을 잊었어요? 왜 그렇게 정신을 못 차려요? 이 말에 정신이 번쩍 든 은둔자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알아차렸습니다. 왕비를 왕에게 돌려준 다음 그는 히말라야 숲으로 가서 위빠사나 수행을 했고 신통력도 회복하였습니다. 그는 죽어서 범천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이제 교훈은 보살 같은 영적 능력의 소유자라도 번뇌의 불길에 빠져나오지 이제 못한다는 것입니다. 은둔자는 전에도 우연히 왕비를 보았겠지만은 초기 그의 감정에 충격을 줄 정도로 강렬하지는 않았습니다. 은둔자로 하여금 며칠 동안 욕정과 열정의 불길이 휩싸여서 괴로워하게 한 것은 왕비의 모습에 대한 분명하고 생생한 촉이었습니다.
이때 아마 그 본생경에 의하면은 이때 왕이 부처님의 전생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처님은 이제 전생에도 이렇게 이제 보살행을 많이 했고, 이렇게 은둔자라도 그때 순간에 관찰을 놓치면은 자기의 그 욕정이 일어나서 이렇게 신통까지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관찰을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앞에 알아차린 식을 또 알고 뒤에서 또 알고 알아차린 걸 알고 이렇게 되면 객관화되면서 우리가 욕망이 일어날 때는 자기 내부에 어떤 욕정이 있기 때문에 욕망이 일어납니다. 욕망이 일어난 마음이 없을 때는, 자기 내부에 욕정이 없을 때는 대상을 보더라도 욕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이 사라지는데, 이미 그 현재 그 의식이나 촉이 일어날 때는 무의식에 있는 무명의 촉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무명의 촉은 이제 잠재된 우리가 어떤 뭐 음식이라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있는 어떤 육체적인 어떤 뭐 성호르몬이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것을 굉장히 갈구하는 잘못된 사견이나 육체는 아름답다는 그런 사견, 아니면 나는 진짜 미녀를 가져보고 싶다는 어떤 자만심, 이런 것이 이제 깔려 있을 때 보는 순간에 일어납니다. 이제 관찰이 깊어지면은 보는 순간에 과거에 아니면은 지금 무의식에서 일어난 그 원인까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의 무상을 봤을 때 이것이 없어지면서 이제 그 욕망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위빠사나 수행의 아주 탁월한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촉이 일어난 순간, 현재 육식이 일어나는 그 촉에서 무명의 촉에까지 봤을 때 우리는 완전히 고통에서 욕망에서 해방되면서 지금 여기에서 완전히 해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만나는 사람, 악수할 때 손의 감촉, 눈에 부딪힘에서 눈과 시선이 부딪힐 때 감촉, 가족들과 또 대화에서 부딪힐 때 가슴에서 느낌, 이런 촉의 생매를 보면서 촉의 생매를 봤을 때 없어지면은 무상인 줄 알고, 안 없어졌을 때는 그 내면에 있는 무의식에 잠재된 그 업식이 있어요. 그 업식의 그 촉마저도 봤을 때 이것이 이제 완전히 소멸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구함이 있는 곳에는 욕망이 있고 계획이 있는 곳에는 두려움이 있다. 이때 구함이 있을 때 이 욕망 이 자체도 이제 그 밑바닥에는 나라는 존재의 어떤 그 형성에 대한 업이 있습니다. 이제 그 자체를 이제 완전히 우리가 관찰해서 무상고 무아를 봤을 때 우리는 바로 여기에서 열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